얼굴에 있는 흉터를 제거하기 위해 병원을 찾아 흉터 레이저 시술을 계약한 이십 대 남성 A씨. 총 네 차례에 걸친 치료 비용은 이백만 원이었습니다. 진료 계약을 맺은 뒤 비용을 모두 지불했는데 두 차례의 시술 이후 치료 중단을 희망하며 남은 두 번의 시술비를 돌려줄 것을 병원에 요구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환급 불가였습니다. 정가로 시술비를 계산하면 환급할 금액이 없다는 게 이유였는데 다시 말해 선납 진료비는 할인된 금액이라는 겁니다. 사십 대 남성 B씨는 모발 이식 수술을 위해 수술비 전액인 칠백팔십만 원을 낸 뒤 수술 예정일인 삼 일 전 계약 해지와 전액 환급을 요구했지만 비용의 십 퍼센트를 뗀 칠백이만 원만 돌려받았습니다. 이처럼 소비자가 병원과 여러 회차의 진료 계약을 맺은 뒤 중도에 환불을 요구할 경우 제대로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해마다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의료서비스 선납 진료비 관련 피해 구제 신청 건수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백구십이 건에서 지난해 사백오십삼 건으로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. 진료 과목별 피해 구제 신청 현황을 보면 피부과가 전체의 삼십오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이어 성형외과, 한방, 치과 순이었습니다. 소비자원은 의료기관과 여러 회차의 시술 계약을 맺은 후 해지로 인해 진료비를 돌려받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며 계약 전 환급 규정을 꼼꼼히 따져 신중히 계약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또 소비자의 계약 해지를 제한하거나 해지로 인한 원상 회복을 과하게 부담시키는 조항이 있는 의료기관과는 계약을 맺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